저 오늘은 전 영상에서 제가 강박증 좀 심하게 와서 집을 지었잖아요. 저 지하 땅굴 같은 거. 그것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시야를 보시면 어, <laughs> 일단 평지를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어요. 다 깎았습니다. 전 영상에서는 약간 울퉁불퉁했던 게 집터 근처는 완전하게 다 깎은 어, 모습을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은 어, 자동화 농장을 만들고 나서는 잘 쓰지 않는 건데 가장 원시적인 형태의 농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물이 있고 이것을 중심으로 상하좌우 네 칸을 땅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에는 울타리 두 개를 쳐놓고 상자에 이렇게 씨라든지 심을 수 있는 거를 넣어놓은 모습입니다. 네, 앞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양탄자를 통해서 올라가서 먹이를 주거나 죽일 수 있어요. 가장 원시적인 형태라서 지금은 쓰지 않습니다. 아, 그 전 영상에서 제가 울타리를 만들어 놓기로 했잖아요. 네, 울타리를 만들긴 했는데 네, 별로 이 농장은 잘 안 씁니다. 네. 자, 이건 그 상인이 끌고 다니던 라마인데 이렇게 때리면 아, 침을 뱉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줄 거는 지금 자세히 들어보시면 여기 안에 좀비가 있어요. 목소리가 좀 좀비, 일반 좀비하고 다르거든요. 주민 좀비 세 마리를 제가 납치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주민 좀비를 주민으로 돌려가지고 그 마을을 꾸미는데 쓰려고 합니다. 어, 근데 제가 지금 주민으로 돌릴 수 있는 재료가 없어서 아직 이렇게 가둬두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제 집입니다. 일단 겉에서 보이는 집이고, 어, 이것은 유튜브의 유튜브 능님 채널을 어, 참고해서 만든 간단한 집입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집 만드는 걸 어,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가지고 겉에 보이는 집은 그래도 심플하게 이쁘죠? 여기는 석영 블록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원래 콘크리트로 만드는 건데 저는 석영을 더 좋아해가지고, 와, 저 침 좀 봐. 아, 이쁘죠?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반블록으로 밖을 볼 수 있게 모던한 스타일로 만들어놨고, 상자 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비었어요. 내부 인테리어는 어... <laughs> 일단 이거는 안 그래 보이긴 한데 냉장고처럼 좀 보이지 않나요? 네, 냉장고같이 <laughs> 좀 보이도록 만든 거고 철블록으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 오븐이라고 칩시다. 네, 여기 화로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위로 올라가면 어, 그냥 뭐 침대 있고, 어, 테라스 이렇게 있고 밑에 수영장하고 보이는 테라스가 있고 그냥 간단하게 인테리어 해놨습니다. 네. 어, 사실 저는 이 집을, 겉에 보이는 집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게 이제 메인이죠. 자, 메인 시작. 원래 돌로 둘러쳐놨었는데 돌을 한번 더 꾸면 매끈한 돌이 나오거든요. 매끈한 돌로 전부 다 둘러쳐놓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매끈한 돌이에요. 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창고입니다. 내려오시면 보이는 게 여기 창고인데 일단 어, 종류별로 이렇게 다 분류를 해놨고요. 네.
여기 보시면, 아, 여기서도 강박증을 볼 수 있는데, 아, 이거 종류별로 이렇게 모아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칭인데, 사실 이것도 <laughs> 여기에 상자하고 모루하고 또 놀라고 하다가, 아, 그 정도까지는 좀, 여긴 잡템, 그리고 모래, 어, 콘크리트, redstone 이렇게 다 있고, 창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뭐냐면 마법부여대 있는 곳이고요. 어, 좀 격리를 시켜놨습니다. 저는 이제 마법부여대를 저를 안 쓰기 때문에, 근데 가끔가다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하에다 놔뒀어요. 아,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창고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제 일 작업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 벽은 매끈한 돌로 둘러쳐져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갑니다. 첨단 테크놀로지는 앞에 쪽에 있습니다. 좀 더. 일단 여기는 화로 반자동화 시스템인데 자동은 아니에요. 이쪽에다가 연료를 넣으면 어, hopper를 통해 화로 쪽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해놨고요. 이쪽에다가 구울 것을 넣으면 hopper를 통해 화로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해서 구워져서 완성이 되면 이 상자에 빠지도록 해놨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여러 개를 넣어놓으면 자동으로 구워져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예, 된다는 겁니다. 가운데 램프 떡하고 있는 게 불편하다고요? 아니, 이거는 이게 좀 넓다 보면 가운데가 좀 어두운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네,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저는 용암을 소각장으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개 놨고, 어, 물 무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전 방송에서 아주 만들라고 난리를 쳤었던, 에, 낚시터. 이쪽에 내려와서 이쪽을 향해서 낚싯대를 계속 던지면 계속 잡히는 형태로 어, 매크로를 돌릴 수가 있어요. 만드는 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유튜브에 치면 많이 나오고요. 이것보다 더 작은 공간에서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낚시를 하면, 어, 여기에 빠진 아이템이, 낚은 아이템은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위에서 점점 내려오게 해서 hopper를 통해 계속 내려와서 이쪽부터 쌓이게 됩니다. 좀 실험을 해볼까요? 소고기를 여기다 던지면 맨 아래에 이렇게 쌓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사실 낚시를 하다 보면 쓸데없는 게 되게 많이 쌓이는데, 어, 다 버릴 용도로 용암을 여기다 놨고요. 당연히 여기는 다 매끈한 돌로 둘러쳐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상자를 보시면 낚싯대가 여기 있는데, 아, 물론 전부 다 인챈트 풀로 된 낚싯대고요. 아, 지금 보여드리는 김에 아이템도 보여드릴게요. 개 간지나는 섹시도발 다이아몬드 곡괭이입니다. 일단 어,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게 있는데 효율은 오까지 붙어요. 최대 사하고 사하고 중첩시키면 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까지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수선이 있고 뭐 행운, 내구성 최대로 붙인 겁니다. 그 다음 다이아몬드 검. 어, 이것은 강타는 언데드 몹한테 보너스 데미지가 있는 인챈트인데요. 대부분이 언데드 몹이니까 강타를 붙였고, 어, 휘몰아치는 칼날은 범위 공격, 약탈은 아이템을 많이 나오게 하는 능력. 여기에는 수선을 안 붙였는데 검은 그렇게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수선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섹시도발 다이아몬드 삽입니다. 이것도 역시 효율이 오인데 진짜 흙이 스치기만 해도 한 방에 없어지는 수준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다이아몬드 삽. 그 다음 도끼는 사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네. 활은 어... 지금 보시면 수선이 안 붙어 있잖아요. 이게 무한이라는 게 있는데 무한은 이게 화살이 한 개라도 있으면 무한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인챈트라서 무한과 수선이 중첩이 안 돼요. 둘 중 하나 붙여야 되는데 저는 무한을 더 선호해서 무한을 붙였습니다. 여기에 낚시 매크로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매크로 돌리기 전에 그래서 아이템을 갈아치우는 그런 용도로 상자를 만들어 놨고, 저기 화로 자동화 공장이 있긴 한데 좀 빨리 구울 수 있는 삼 곱하기 삼 화로. 그리고 여기는 콘크리트 농장이에요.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다락문을 설치해 놓으면 물이 더 이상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콘크리트 가루를 설치를 하고 바로 곡괭이로 캐면 콘크리트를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obsidian을 설치해 놓은 이유는 이게 내구도가 세잖아요. 그래서 콘크리트가 부서지고 그 찰나의 사이에 밑에 있는 돌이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obsidian을 설치해 놓은 겁니다. 나무로 대체해도 돼요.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무슨 원리냐고요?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콘크리트 가루를 공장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어, 왼손에 콘크리트 가루를 착용을 하고 오른손에 곡괭이를 착용을 합니다. 그러고 오른쪽 클릭이랑 왼쪽 클릭이랑 어, 동시에 누르면 돼요. 잘 보세요. 이렇게. 이게 자동화 공장의 원리입니다. 설치와 동시에 캐는 거죠. 그 옛날에 원시적으로 위에서 물 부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그런 원시적인 방법이 이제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그리고 옆에 벽을 다 막아놓은 이유는 그 아이템이 튀길 수도 있으니까 좀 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해놨습니다. 그 다음 아까 이쪽을 설명을 안 드렸잖아요. 이쪽이 좀 약간 선진 문물입니다. 자, 보시면 일단 여기가 소각장인데 여기 호퍼가 있고 물이 있고 밑에 퇴비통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좀 안 쓰는 씨 같은 거를 버리면 어, 이쪽에 쌓이게 되는데 이게 뼈가루가 됩니다. 이렇게 뼈가루의 용도는 그 작물을 좀 빨리 자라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나노 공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좀 선진 문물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건 발사기를 삼중으로 어, 설치를 해놨는데 여기에는 흙이 있어요. 여기에 작물을 심자마자 발사기에서 감지를 하고 뼈가루를 발사를 합니다. 그러면 뼈가루 때문에 작물이 빨리 자라게 돼요. 이것을 좀 이용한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심자마자 바로 자라고 어, 수확까지 한 번에 되는 거예요. 이 옆에 물이 있기 때문에 수확이 한 번에 되는 겁니다. 아까 사십 몇 개였는데 지금 육십사 플러스 십칠 개가 됐죠? 이런 어, 장치입니다. 뒤에는 옵저버가 있고요. 어, redstone과 발사기를 사용해서 만든 소형화 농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이 작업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긴 좀 크죠? 여기가 좀 하이 테크놀로지가 적용된 곳입니다. 일단 간단한 것부터 보여드리자면 지도가 있어요. 네, 지도는 탐사를 나중에 방송 켜고 해볼까 합니다. 여기 지옥 지옥문 있고요. 자, 여기가 아주 지금 이게 뭐냐면 사탕수수 농장이긴 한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사탕수수가 엄청 빨리 자라고 있어요. 자라자마자 위에 있는 피스톤이 얘를 쳐가지고 수확이 바로 자동으로 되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걸 스냅제이님 걸 보고 어, 만들었는데 어, 그분 장난 아니시더라 진짜. 어, 이게 끈끈이 피스톤이 있고 흙이 있는데 흙이 두 칸이에요. 그래서 끈끈이 피스톤이 당겨서 좌우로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렇게 하면 사탕수수가 좀 빨리 자라는 그런.
낚시 매크로를 하면 이득이 무엇인가요?
어, 낚시 매크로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바로 말씀드릴게요. 땅이 좌우로 빨리 바뀌면 사탕수수가 빨리 자라는 그런 버그가 있나봐요. 그것을 좀 이용한 건데 어, 좌우로 이동을 하고 사탕수수가 한 칸이라도 자라면 뒤에 있는 옵저버가 이거를 감지해서 바로 피스톤이 한 방 쳐서 밑에 hopper를 통해 상자로 쌓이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 아까 말씀하신 낚시 매크로의 장점이 뭐냐고 말씀하셨는데, 낚시 매크로가 제 이 모든 것을 어, 만들게 된 좀 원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 제일 좋은 점이 인챈트 책이 나와요. 지금 이거 보면 어, 인챈트 책이 심지어 섬세한 손길까지 나옵니다. 수선, 섬세한 손길 포함해서 모든 책이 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인챈트가 달린 낚싯대가 통째로 나와요. 지금 보면 내구도가 떨어져 있는 건데 이게, 이게 건진 거거든요. 이렇게 인챈트가 달린 걸 통째로 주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지금 혹시라도 낚싯대를 잃어버리면 여기 다음 거를 쓰려고 예비로 이렇게 갖다 놓은 겁니다. 그 다음 인챈트가 붙은 활도 통째로 나와요. 네, 이런 식으로. 낚시 매크로는 야생으로 맨 처음에 시작하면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 여기는 원시적인 그 농장의 바로 다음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자, 여기 레버를 돌리면 피스톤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물이 흐릅니다. 물은 정확히 열세 칸이 흘러서 여기까지가 딱 물이 흐르는데 그 다음 칸까지 어, 여기 있는 밀을 다 싹 쓸어서 이 hopper에 담아서, 그리고 hopper는 어, 상자에 뭐 연결이 되어 있죠. 이렇게 자동으로 수확되는 어, 시스템입니다. 이걸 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수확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사실 그 자동으로 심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다 쓸려져 나가면 밀 씨앗을 다시 어, 설치해야 되는 좀 까다로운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까 그 뼈가루 농장을 만들고 나서 이건 별, 별로 안 씁니다. 그 다음 지금 여기 보시면 전부 다 매끈한 돌로 둘러쳐져 있는데 이 많은 돌이 어디서 나왔냐? 예, 여기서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돌 자동 공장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용암하고 물하고 만나면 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돌을 캐자마자 돌이 떨어지는데 그 돌은 hopper를 통해서 이 상자로 모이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마우스 클릭을 계속하고 있으면 돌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돌을 얻어서 아까 보신 그 화로에서 돌을 또 구우면 돌은 무한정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블럭 걱정은 없어요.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이 모였죠? 자, 여기 아, 상당히 잔인한 <laughs> 동물농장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 너무 시끄럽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세 칸 안에 양들이, 양들과 소, 돼지가 엄청 많은데 한 칸에 이십오 마리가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긴 칠십오 마리가 있는 거죠. 여기서 먹이를 주면 얘네가 교배를 해서 양이 늘어나는데, 늘어나는 그 양은 죽어서 밑에 hopper를 통해 상자에 아이템이 이렇게 모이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얘네가 먹이 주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밑에 물을 틀어놓으면 이렇게 떠오르기 때문에 먹이 주기가 쉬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먹이를 주면 경험치와 함께 고기와 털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가 좀 특이한 부분인데, 여기 닭이 있잖아요. 닭은 교배를 할 필요가 없고 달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발사기를 통해서 달걀을 부화시키는 그런 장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닭이 좀 많으니까 일단 경험치도 얻을 겸 얘네를 좀 죽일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달걀이 많거든요. 달걀로 또 부화시키면 되니까. 자, 일단 유리를 두 칸 깹니다. 아까 말씀드린 휘몰아치는 칼날 때문에 범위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앉아서 얘네를 죽이면 경험치가 엄청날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경험치를 <laughs> 파밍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역시 여기도 밑에 hopper가 있는데 hopper를 통해서 이렇게 깃털과 어, 닭고기를 파밍할 수 있고요. 뚫었던 유리는 다시 막아놓고, 여기 발사기 안에 달걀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레버를 통해 발사를 하면 얘네가 일정 확률로 병아리가 되거든요. 그것을 통해 무한정으로 닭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발사. 어, 지금 닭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 그 번식을 시키는 거예요. 닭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내왔네요. 괜찮습니다. 달걀은 많으니까요. 계속 돌려놓으면 안 됩니다. 이게 저쪽 달걀을 이쪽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는 자동화를 못 하겠어요, 저는. 그리고 여기는 뭐, 어, 나무 농장인데 뭐 별로 쓰진 않습니다. 여기 나무 심어 놓는 데고, 어, <laughs> 여기까지 다 매끈한 돌로 둘러쳐 놓은, 어, 강박적인 모습. 땅굴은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 안 보여드린 게 있잖아요. 아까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laughs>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집 안에 광산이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볼까요? 네, 여기 중간중간에 횃불이 있는 건 당연히 다 제가 설치해 놓은 거고요. 네, 어, Y축 십이까지, 어, 다 뚫어 놓은 거고, 여기부터 다이아가 나오니까요. 지금 보시면 옆에 redstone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게 있는데 여기는 이미 갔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이아를 엄청나게 많이 캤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광산은 이렇게 있고, 광질은 이제 할 필요가 거의 없기 때문에 별로 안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는 뭐냐면 어, 용암 있는 곳일 거예요. 용암. 용암이 쓸 데가 많기 때문에 어, 여기서 퍼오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참 이걸 설명 안 해드렸네요. 저 일단 다이아몬드 풀 세트인데 보호, 수선, 내구성이 세 개 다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장착하고 있는 아이템들은 용암에 빠져 죽지 않는 이상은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 전부. 밖에서 그 집 외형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집 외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유튜브 능님 거 참고해서 만든 집입니다. 네.